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
Welcome to Summoner's Rift.
음. 어, 오늘은 피비 서버에서 신기한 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아마 극딜의 끝판왕 아닐까 싶어요. 예전에, 예전에는 트리니 일 렙 에이디가 구십오였나? 백이었나? 백이었는데 이제 마이가 백사였나요? 근데 더 대단한 녀석을 찾았습니다. 문도 일을 찍잖아요. 일을 키면은 백이십오. <laughs> 더, 더 대단한 녀석을 만났어요. 왜 또 왜? 왜? 근데 top이 다리우스라서
Minions have spawned.
방어력이 없거든요. 당연히 이 룬은 올공 룬이라서 <laughs> 음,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평, 이평 하고 도망갈 수 있으면은 당연히 딜교에 이겨서 어떻게든 하겠는데, 아, 모르겠네요. 일부러 평이평에 목숨 걸려고 천둥까지 들었거든요. 그래서 일 렙 체력, 아니 공격력 백이십오 문도입니다. <laughs> 뭐 항상 백이십오는 아닌데 필요할 때 백이십오니까 백이십오로 그냥 쳐주시길. 아마 이거보다 더 높은 챔피언은 없을 것 같아요. 평, 이, 어, 데미지가 상당한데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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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픈데. 어, 큰일 났네. 이거 확실히 확실히 제가 좀 더 밀리는데요, 당연히. 음, 평이평이 돼야 되는데 공속이 낮아가지고 잘 안 되나봐. 으. Q만 안 맞으면 되는데 문도는 Q를 안 맞을 수가 없으니까. 아니야, Q짜리 되게 세요. Q가 딜이 상대 현재 체력 데미지라서 이거 멀리서 던지기만 해도 딜교 이득 볼 겁니다. 데미지 되게 세요 이거. 칠십삼 별로 안 세네. 아니야, 칠십삼이면 괜찮아. 평, 이, 평. <laughs> 오.
First blood.
이거 평타 데미지가 이거 치명타예요, 치명타. 아니, 아니 그 누누 극딜 누누랑 거의 급이 비슷한데? 거의 맞먹는데? 뭐야 이거? 우와, 백팔십팔. 와, 이거는 물건이다, 물건. <laughs> 어, 사실 이건 쭉 올 것 같으니까 그냥 멀리서 귀환합시다. 계속 올 것 같아.
다음 템 뭐 갈까요? 곡괭이 가버릴까? 아, 안 되는구나. 거드라? 가보자, 거드라 가보자. 공격력 익히면은 백육십삼. 포션 다 사. 어, 좀, 좀 위험하다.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이백삼십육?
Mundo will go where he pleases.
잠시, 이, 이, 지금, 잠시만, 뭐야, 이거 사 렙 에이디가 이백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좀 이상한데요? 아, 피가 없을 때 공격력이 더 늘어나는구나. 아, 여기 있네요. 피가 줄어들 때마다 영 점 오씩 늘어나네. 일단은 지금 현재 있으면은 데미지 백팔십삼. 이 렙, 사 렙 에이디네요. 사 렙 에이디. 오, 뭐야. 오, 멋있다. 와우 쳐줘야지, 이럴 때는. 오, 되게 멋있었어.
Come to Mundo.
천둥으로 이어지는 데미지가 장난 아니었어, 진짜. <laughs> 이거 미친 거 아니야? 그래도 다리우스는 좀 위험하니까. 평, 아, 느려. 아, 포션, 포션 많아요, 그래도.
Ally has been slain. Mundo goes this way.
점멸이 없어서 좀 애매하다, 이거. 음흠. 미니언도 많고 좀 살이죠. Q 선마하면은 데미지 센데, 이게 Q가 상대 체력, 현재 체력 십오 퍼센트 깎거든요. 데미지가 나름 센데 이게 Q 선마를 안 하니까 지금은 딜이 그렇게 잘 안 나오네. 음... 곧 없다. 갔나봐.
Come to Mundo.
허허. 흐흐흐흐. 이백칠십삼.
Mundo will go where he pleases.
들어가볼까? 저기 백업 갔나? 다리우스? 간 거 같은데?
Come to Mundo. An ally has been slain.
뜬.
Mundo goes this way.
곧 백십오, 곧 백십. 점점 줄어드는 게 이제 현재 체력 데미지라서. 한 대. 와, 이백십삼. 치명타 들어갔어. 치명타. <laughs> 그냥 평타 한 대인데.
An ally has been slain. Mundo goes this way.
음흠. 그냥 가볼까? 킬 한 번 더 따고 싶은데. 아, 다시, 아, 이 잘못 들어감. 어휴, 다시 이 좀 위험할지도? 아니네. 이백칠십사 보여요 지금? <laughs> 피 없으니까 데미지 이백칠십사? 평큐평을 해야 되는데 이상한, 이상한 애한테 했어. 아, 이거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데미지 되게 센데. 그래도 왠지 모르게 다리우스는 무섭단 말이지.
Come to Mundo.
거기다 이런 문도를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이게 킬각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감이 안 잡혀. 에이디가 높은 건 알겠는데 이제 할 수 있는 게 평타 말고는 없으니까.
Has been slain.
아, 잠시 누나 목소리로 좀 바꿉시다. 칙칙한 목소리 싫어. 누나 목소리 듣고 싶어. 음... 아.
Killing spree. Enemy killing spree.
아, 누나 목소리 좋아요. 삼백칠십이. 지금 에이디 삼백. 갈수록 어마어마해집니다 진짜.
Mundo. Smash.
다음 템 뭐가지? 요무?
An enemy has been slain.
요무?
Enemy rampage.
요무.
An ally has been slain.
삼백이십칠. 요무 <laughs> 괜찮은데?
Mundo will go where he pleases.
근데 이 게임 질지도 몰라요. 질 것 같아. 근데 저는 재미 보고 질 것 같으니까 다행. 아래 라인이 털리면은 솔직히 이게 문도가 어떻게 붙겠어. 라인전만 행복한 거지. 내려가면 이제 고생 시작이죠. 근처에 가지도 못해 솔직히.
Enemy killing spree.
너무 죽는데?
아, 아프다. 거기다 싸워. 이 와중에. 여기까진가. 상대가 안 된다. 딜교가 성립이 안 돼. 나, 난 이렇게 센데. 다리우스한테 맞는 게 더 아파. 일단 풀피. 거들어 갑시다. 자. 저쪽은 정글로 안 와주나? 힘들어 보이는데. 우리 팀이 오히려 도와준다. 헛. 아, 뭐야. 그레이브즈 한참 만에 오려면 죽었다.
An enemy has been slain.
헐. 헐? <laughs> 잠시만. 원거리 한 방이라고? 쩔긴 쩌네. 음, 양날 갑시다. 쿨감 좀 해야겠어.
Shut down.
도망갈 방법이 없다. 음, 음, 포블은 아, bottom이 먹나? 요번에 top 가서 솔킬만 따면은
An enemy is enemy double kill.
bottom 너무 망했어. 이거는 그냥 음, 가기 전에 죽는데 케이틀린한테. 그분님이 그나마, 아, 그분도 잘 못했어. 그래, 나 빼고 다 망했네. <laughs> 뭐 피비 서버니까 어쩔 수 없지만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enemy is godlike.
다리우스님 좋겠다. 근데 어떻게 보면 라이 이, 이거 피비 서버에서 나보고 carry하라고 이런 팀을 만들어줬을지도 몰라. 근데 거기서 나는 <laughs> 극딜 문도를 했을 뿐이고. 진짜 센데. 어, 나 죽겠다.
An ally has been
칼 한 방! 두 방? 두 방! 세 방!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한 방. minion은 한 방.
An enemy is legendary.
Bottom 가기가 무섭다. 그냥 여기서 게임이 끝났으면 좋겠어. 난 지금 행복한데. 내려가면 울먹이겠지? 이백사십팔. 백도도 되겠는데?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laughs> 너무 잘 깨는데? 양날 들어서 조금 이속을 빠르게 하고, 아, 민신을 가야 되나? 신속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왜 자꾸 싸워? 아, 갑니다. 에이디 문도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조금만 기다려요. 죽어요.
Shut down.
캐틀만 아니면 되는데 진짜. 이 정도면. 저기요. 정신 차려요. 블랙 쉴드 걸어줘. 뭐야? 저기 뭐 있어?
The time is now.
케이틀린.
Time to run.
아, 아니야, 아니야. 죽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죽고, 그브가 죽고, 그 다음에 내가 잡으면 돼. 아, 아씨, 그냥 그브한테 죽지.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is legendary.
나, 하,
You have been slain.
트포? 아, 그냥 트포가, 트포가. 트포 가버려. 뭔 양날이야. 극딜 가, 극딜. 이미 끝난 판. 얘 진짜 이거 두 방 쏘면 저 죽습니다. <laughs> 치명타, 치명타 두 방 터지면 개피 아닐까? 이미 답 없는 게임. 트포가 가버려. 뭐 있어?
음. 어? 이제 합방 아니야. 이렇게 센데?
An enemy is legendary.
조금 남네.
An ally has been slain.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 조금만 덜 죽어주지. <laughs> 십 영이는 좀 심했잖아.
An enemy is legendary.
케이틀린이라도 좀 잡아볼까요?
You have slain an enemy.
죽어. 와, 이거 막 아픈 거 봐.
An ally has been slain.
근데 너 뭐 어떻게 이거를. 가면 죽는데. 나 안 가? 갈 것 같아? 아. 근데 평이평은 해보고 싶다, 케이틀린한테. 완전 극딜인데. 여기다 치명타까지 가보곤 싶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Time to run.
그 정도까지 게임이 안 갈 것 같고. 다 밑에서 오는 거 아니야, 애들? 광역은 뽑고 싶은데.
The time is now. For the future.
아, 됐다. 무빙 좋다. 좋아. 다이애나 짤. 시작. 오, 근데 오리아나 딜 세네. 잘 나오네. 베인 free farming 좋아요. 아, 안 들어오나? <laughs> 와, 딜 봐. 삼백오십일.
밀리는, 와, 와, 데미지 봐.
I see.
딱히 밀리는 느낌이 안 드는데? 그렇지 않나요?
Time is a trick.
상대방이 뭐 들어오질 못해. 모르가나 때문에. 죽겠다.
Go go this way.
방해가. 에헤이, 나 빠지니까 바로 물리냐. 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Slain.
킬초, 킬초. 음, 나쁘지 않아요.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너 내 딜 모르지?
An enemy has been slain.
아, 근데 진짜 치명타 한번 <laughs> 가보고 싶다. 이 키면은 지금 에이디가 백십오르거든요? 삼백이십. 가보고 싶네. 트포? 아마도 붙지 않을까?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치명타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때까지 게임이 끝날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적팀 상태 봐서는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때까지. 아, 근데 문도 스킬들은 체력 올려야 <laughs> 데미지 오르는데 이게 뭐 하는 건지.
An enemy is legendary.
근데 E는 계속 킬 수 있네요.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지속 시간보다 쿨이 더 짧아가지고 계속 킬 수 있어요. 평캔 계속하고 W는 좀 꺼주고. 오케이, 대금 나왔어.
Ally has been slain.
다 죽었네.
Enemy killing spree.
왜? 다이애나 아파? 내가 잡아줘 이거? 어? 내가 잡아줘? 나 못 잡겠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Shut down.
<laughs> 팔 킬 다이애나 별거 없네. 이거, 이거 왜, 왜, 이거 왜 다 죽었대? 이거 왜? 별것도 아니구만.
Mundo go this way.
아, 솔직히 저도 딜 별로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D여서 되게 잘 들어가네요. 문, 그 다이애나가 잘 커도 결국에는 저한테 들어와야 되니까.
An ally has been slain. Enemy legendary.
이 공격력 삼백 문도에 말이죠. 아, 타워만 깨면 안 되나?
Enemy double kill.
아, 못 버텨? 라인 클리어 안 돼? 그부궁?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야, 내 생각도 해줘라. 다리우스만 아니었어.
Down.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음, <laughs> 삼십 대 십이었어.
Your inhibitor has been destroyed.
벽광! 어, nice nice.
Shut down.
어, 케이틀린 드디어 일 death. 어, 좋아 좋아 좋아. 청신호야 청신호. 이길 수 있어 우리. 다이애나, 어? 내가 원콤 내면 되지. 인피 나오면. 인피도 가격 싸졌죠?
Mundo.
에이디 삼백구십일. 인피 다음에는 역시 치명타를 좀 보완할 수 있는 유령무기.
Mundo will go where he pleases.
저기 친구들, 나 없으면 안 되잖아.
An ally has been slain.
에헤이.
An ally has been slain. Enemy double kill.
나 좀 무한의 대검 이거 기다려주지.
Come to Mundo.
어, 다리우스는 솔직히 잡아야지. 그치, 그치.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이분 내 딜 모르는 거 아니? 어, 왜 이렇게 써, 잠시만. <laughs> 야손 또 왜 저렇게, 어, 아, 치명타 안 떴어. 다행이다. 야손 뭐 저렇게 세죠? 무대 인피. 셀만하네. 와, 데미지 방금 봤어요? 천이백? 막자, 얘들아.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막자, 막자. 나 탱, 탱, 탱 있으면 다 잡을 수 있다. 오, 대박. 야, 미안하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Has been slain.
아, 근데 이거 솔직히 한, 한 라인만 일 인분 했어도 이거 가능성 있었는데. 하, 좀 아쉬운데요? 그래도? 내 딜은 확실히 셌어. 나쁘지 않았어. 그래도 재밌겠네요. 다리우스님이 좀 초보자분 같아서. 음, 재밌겠어. 딜 볼까? 와, 캐틀 딜 봐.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좀 아쉽네요. 그 팀이 뭐 이런데 이길 수 있겠어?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렙 에이디 백이십오 문도.